수학에서 구하다 수달. 자, 1차 방정식의 대표적인 문제로 거속시 이런 문제가 있어요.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고 실제로 풀어보죠. 수달이가, 우리 수달 수학의 수달이에요. 이 수달이가 집에서 영화관이 있대요. 영화관. 집에서 영화관을 갔다가 다시 오는데 갈 때는 시속 8km, 올 때는 똑같은 길을 오는데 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시속 42km per hour, 응? 시간당 갈 때는 8km, 올 때는 42km로 왔대요. 올 때 걸린 시간이 갈 때보다 1시간이 덜 걸렸대요. 올 때 걸린 시간이 갈 때보다 1시간이 덜 걸렸어요. 당연히 이제 8km 천천히 걸어갔으니까 오래 걸렸겠죠. 올 때는 빨리 왔다. 네, 그 시간이 1시간이나 차이가 났더라. 집과 영화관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. 자, 이런 문제를 풀려면 우리 방정식은 배웠고 거속시는 아는데 막막해요. 근데 지금 여기 딱 첫 번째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첫 번째로 일단은 거속시 문제구나. 거속시 문제구나. 그리고 1차 방정식의 응용 문제구나. 그러면 일단 두 번째로 뭘 해야 되냐면 문제를 파악해야 돼요. 문제를 파악한다. 이게 어떤 문제인지를, 거속시 문제고 영화관을 수달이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어쩌고 저쩌고 뭐 했더라. 이제 이걸 어떻게 푸냐면, 자, 봐요. 이벤트를 잘 생각해 봐요. 이벤트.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를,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, 이 이벤트는 지금 간단하죠. 수달이라는 사람이 등장인물 하나가 집에서 영화관으로 왔다 갔다 해요. 영화관을 갈 때가 있고 올 때가 있어요. 갈 때, 올 때, 이 두 가지 사건 이벤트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다 써요. 거, 속, 시 이렇게 써요. 이게 표를 그리자고. 그러면 거리는 이 거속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리와 속도와 시간에 대해서 이제 공식을 쓰고 해야 되는데, 갈 때 거리는 몰라요. 그걸 구하래요. 구하는 건 항상 x로 놓는다. 자, 이벤트를 하고 네 번째 구하는 거를 x로 놓는다. 구하는 거를 x로 놓는다. 구하는 걸 x로 놓으면 이거 x. 올 때 거리도 x 똑같죠. 갈 때 속도는 8km per hour. 그죠? 올 때 거리는 40, 올 때 속도는 42km per hour. 시간은 잘 모르는데, 뭐 잘 모르겠죠? 근데 여기서 항상 이 물음표가 이 연결고리가 돼요. 연결고리. 이 시간이 여기서 연결고리인데 무슨 말이냐면, 갈 때가 걸어갔기 때문에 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그럼 갈 때는 올 때 거리, 올 때의 그 시간이 뭔지 모르겠는데, 갈 때는 올 때에, 요 올 때에 더하기 1시간 이라는 걸 알죠. 이게 연결고리예요. 그럼 이 연결고리로 이 거속시에 이 공식을 바꿔주는 거예요.
너와 나 저가 거리 힙합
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인데, 지금 시간이 연결고리니까 이걸 시간으로 다 나타내야 돼요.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. 이렇게 바꿔주라는 거지, 이 연결고리로. 그러면 연결고리로 문장을 여기다 써요. 갈 때 걸리는 시간은 올 때 걸리는 시간 더하기 1시간. 이게 맞죠? 요거가 이게 방정식을 세우는 거예요. 갈 때 걸리는 시간은 속도분의 거리. 속도는 갈 때는 8km, 거리는 x. 올 때는 42km, 거리는 x 더하기 1시간. 이게 방정식이에요. 이 방정식을 풀면 돼요. 지금 푸는 거는 생략을 할게요. 왜냐면 지금 응용 문제에서는 중요한 거는 방정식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지, 방정식을 푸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
여러분들이 수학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수달 수학이 응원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